It's Judgment Day. You can run or you can fight.
자, 두 번째 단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첫 번째 그 동작과 자세를 어떻게 많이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하셔갖고 동작과 자세를 꼭 익히시고 이 두 번째 단계 스트로크 컷의 반복적인 스윙 스타트부터 엔드까지 굉장히 이제부터는 중요한 겁니다. 왜? 다운스트로크 동작과 자세를 표현하면서 어떻게 머리를 자를 것인가? 다운스트로크 동작과 자세를 표현하면서 어떻게 사이드 스트로크를 할 것인가? 동작과 자세를 취하면서 어떻게 스윙 스타트에서 머리를 자를 것인가? 그러한 머리를 자르는 부분에서 반복적인 스윙 스타트부터 엔드까지 이거는 기초적인 어떤 이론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다운스트로크에 대한 숏 스트로크를 할 것인가? 숏 스트로크는 가위의 끝부분으로 자른 게 바로 숏 스트로크의 느낌입니다. 자, 다운스트로크로 중간위로 머리를 자른다 그러면 미디움 스트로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다운스트로크로 길게 뿌리 쪽에 가까이 완전히 벌려서 개폐해서 머리를 자른다면 롱 스트로크에 대한 느낌을 얘기합니다. 그거를 이론적인 부분과 함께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을 통해서 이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로크 테크닉 기법의 첫 번째 동작과 자세를 우리는 아까 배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반복적인 스윙 스타트부터 엔드까지 이제는 어떠한 느낌으로 머리를 자를 것인가, 어떻게 스윙 스타트에서 머리를 자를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때 숏 스트로크로 할 것인가, 미디움 스트로크로 할 것인가, 롱 스트로크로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단면적인 부분은 그냥 머리를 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랬을 때 숏에 대한 단면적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숏에 대한 단면은 이러한 단면이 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미디움 정도의 단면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정도의 중간위로, 가위의 중간위로 자르기 때문에 이러한 단면이 나오겠죠. 만약에 롱 스트로크로 단면을 만든다 그러면 굉장히 깊게 shaggy감이 한층 숏보다는 공기감, 공기감 자체가 틀리다는 얘기예요. 숏과 롱의 차이점은 공기감 자체가 틀리다는 얘기예요. shaggy감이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숏이냐, 미디움이냐, 롱이냐 이거는 결정적인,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이 속에서 이제는 어떻게 shaggy감을 구분을 하느냐. 롱 스트로크에 대한 shaggy감이 표현이 됐습니다. 공기감 자체가 굉장히 공기감을 통해서 움직임을 만들어내겠죠. 더 큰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uneven shaggy와 even shaggy로 나눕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자, even shaggy는 동일한 shaggy감을 말합니다. 굉장히 얘기하죠. 동일한 똑같은 shaggy감을 우리가 말하는 것을 우리가 even shaggy라고 얘기합니다. 아니면 uneven shaggy라는 거는 하나의 한층 더 뻗침과 한층 더 가벼움을 더 날림을 통해서 그 shaggy감이 불규칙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겠습니까? 자, long으로 들어갔다가 short으로 들어갔다, long으로 들어갔다, short으로 들어갔다. 자, 그렇다면 long stroke보다는 어떠, 어떻습니까? 표현 자체가 굉장히 그 shaggy감이 한층 더, 한층 더 그 부력감에 의해 한층 더 어, 뻗침을 더 유발할 수 있고 한층 더 가벼움을 유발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한번 다시 어, 체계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복적인 스윙 스타트부터 엔드까지 이때 short stroke를 할 것인가 long stroke를 할 것인가, 역시 short과 long의 차이점은 자체가 틀리다는 얘기예요. 그 shaggy감 자체가 틀리고 이 even stroke에 대한 느낌과 다시 uneven stroke에 대한 느낌은 하나의 그 레벨 스타일 자체가 틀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장 기본적인 부분, short stroke냐 medium stroke냐 long stroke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 stroke의 short stroke에 대한 느낌 굉장히 중요해요. 숏. 자, 가장 끝부분으로 자르는 게 바로 short stroke에 대한 느낌입니다. 자, 이때 그렇다면 단면적인 부분이 어떻게 떨어지겠습니까? 조금 이따가 다시 우리 그 가위잡이 교육부장을, 아, 부원장을 통해서 직접 한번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인 부분은 short stroke에 대한 느낌입니다. 자, 단면적인 부분이 자, 굉장히 자, 포인트적인 부분보다는 약간 부분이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edium 정도의, medium 정도의 stroke를 연다 그러면은 중간위로 벌리는 겁니다. 중간위로 벌리다 보니까 short stroke보다는 shaggy감이 어떻습니까? 자, 한층 더 낮죠. 이 상태에서 long stroke로 만약에 단면적인 부러움을 만든다 그러면은 굉장히 shaggy감이 자, 어떻습니까? Long. 자, long. 자, long. 깊숙하게 들어가죠? 자, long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 shaggy감은 한층 더 short보다는 강하게 그 shaggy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uneven shaggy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n shaggy감. 자, long stroke에 대한 또는 short stroke, medium stroke에 대한 동일한 shaggy감을 우리는 표현했습니다. 자, 근데 한층 더 공기감과 입체감을 한층 더 뻗침과 부드러움과 가벼움을 더 유발하기 위해서는, 즉 말해서 even적인 shaggy감보다 더 한층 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는 uneven shaggy감이 굉장히 들어갔을 때는 한층 더 그 shaggy감을 더 불규칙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vertical을 잡은 상태에서 또는 diagonal section, 자, 부분을 잡고 하나의 only 어, 가볍게 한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깊게 들어갔습니다. 자, long으로 들어갔어요. 나머지는 short로 때려줍니다. 또 medium으로 때려줍니다. 다시 long으로 때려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다시 short로 들어갑니다. Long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불규칙하게 지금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하나의 long stroke로 이용해서 그 shaggy감도 있지만은 long으로 갔다가 short로 갔다가 medium으로 갔다가 길게 내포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를 더 한층 더 세밀하게 한다 그러면은 이러한 표정이 될 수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롱 스트로크로 갔다가 한쪽으로 숏으로 들어가고 롱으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좀 더 불규칙하게 변화를 준다면은 하나는 빼주고, 자, 그대로 쳐주면서 다시 하나는 자, 빼주고, 자, 쳐주면서 다시 하나는 빼주고, 자, 그러다 보면 불규칙한 shaggy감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불규칙한 그 shaggy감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라는 그 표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Upstroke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드 스트로크도 마찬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다가 단면적인 부분을 치다가 조금 더 길게 표현해, 표현하고 싶다. 그 속을 더 표현하고 싶다. 빼줍니다. 다시 이 부분을 쳐줍니다. 그리고 나서 빼줍니다. 약간의 disconnect한 느낌이 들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에 대한 부분은 하나의 uneven적인 작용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층 더 하나의 공기감과 입체감 자체를 틀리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움직임 자체를 틀리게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를 정확하게 한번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고 어, long stroke, medium stroke, short stroke, 그리고 uneven, even stroke를 어, 가위잡이 부원장님과 함께 다시 한번 스윙 스타트의 그 절차, 그 부분을 가지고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잠깐 나오십시오. 자, 스윙 스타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머리를 이제 자를 것인가. 가장 기초적인 부분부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려서 자르고, 자, 벌려서 자르고. 간단한 겁니다. 다운 스트로크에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는 느낌. 자, 두 번째. 이제는 다시 숏 스트로크에 대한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려서 자르는데 숏 스트로크에 대한 느낌입니다. 다 벌려서 숏 스트로크 자르고, 벌려서 숏 스트로크를 자릅니다. 벌려서 숏 스트로크를 자르고, 벌려서 숏 스트로크 자르고. 자, 이때 주의점은 뭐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벌려서 자른다는 겁니다. 벌려서 자르고. 자, 이미 이 부분에서 어떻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스타트를 할 때 이 부분에서 완전히 개폐가 이렇게 돼버린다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구십 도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 스타트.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잘라줘야 돼요. 너무 많이 이렇게 꺾여지면 안 돼요. 꺾여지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가볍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벌려서 자르고, 자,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는 이러한 느낌대로 잘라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판넬을 한번 잡고, 굉장히 이 부분에서는 우리는 중요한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손목에 대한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에 대한 부분. 자, 이 부분이 절대로 이렇게 되거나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벌린 상태에서 자르는 겁니다. 자, 이때 이 상태에서 지금 라, 왼쪽에 대한 라운드가 된 이 상태, 이 상태에서, 자, 벌린 상태에서 자릅니다. 자, 벌린 상태에서 자릅니다. 다시 벌려주고 자르고, 벌려주고 자르주고. 명심할 거는 벌린 상태에서 잘라진다는 겁니다. 벌려서 자르는데 이때 숏에 대한 느낌, 자, 숏 스트로크, 자, 숏 스트로크에 대한 느낌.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러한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사이드 스트로크의 스윙 스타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벌려서 자르고, 자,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고, 벌려서 자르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려서 자르고, 자, 벌려서 자르고, 가볍게 벌려서 자르고, 가볍게 손목이 움직이면서, 손목이 꺾이면서 가볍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탕, 탕. 좀 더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벌려서 자르고. 자, 어떻습니까? 자, 이러한 기본적인 부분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사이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트로크에 대한 부분. 이제는 벌려서 자르는데 숏의 느낌, 미듬의 느낌, 롱에 대한 느낌을 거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박자를 맞춰서. 자, 벌려서 자르고 숏에 대한 느낌, 벌려서 자르고 숏에 대한 느낌, 이제는 벌려서 자, 자르고 숏에 대한 느낌에서 이제 미듬 정도의 느낌, 벌려서 자르고 미듬 스트로크, 벌려서 잘라서 미듬 정도의 스트로크, 벌려서 롱 스트로크, 자, 벌려서 롱, 자, 벌려서 롱, 자, 벌려서 롱. 자, 이렇게 진행합니다. 빨리 진행을 한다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제는 upstroke에 대한 벌려서 자르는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stroke에 대한 느낌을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티컬을 잡은 상태에서요. 자, 버티컬을 잡은 상태에서 자, 위에 단면을 자른 겁니다. 버티컬 단면을 잡아준 상태에서 자, 벌려서 자르는 거. 자, 보세요. 벌려서 자르고. 좋습니다. 벌려서 자르고. 자, 벌려서 자르고. 가볍게 손목이 너무 힘을 줘서는 안 돼요. 벌려서 자르고. 이때 숏에 대한 느낌. 자, 숏에 대한 느낌, 미듬에 대한 느낌. 자, 미듬에 대한 느낌. 보시죠. 자, 점점 빼면서 롱에 대한 느낌. 길게 벌려서 자르고. 자, 이러한 표정적인 부분. 자, 빨리 잘랐을 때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벌려서 자르고 그 쉐기감을 말하는 겁니다. 예, 수고했습니다.